안녕하십니까. 스마트다이렉트카 마영준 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G 칠십 차량입니다. G 칠십 차량은 제네시스 브랜드의 스포츠 세단으로서 이 점 영 터보 가솔린, 이 점 이 디젤, 삼 점 삼 터보 가솔린 총 세 가지의 trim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해당 차량은 삼 점 삼 터보 가솔린입니다. 삼 점 삼 터보 가솔린은 G 팔십 스포츠나 G 구십에도 적용되어 있는 powertrain으로서 삼천삼백 씨씨 육 기통 twin 터보 가솔린 엔진을 쓰고 있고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차량 제원에 대해서는 저랑 지금까지 간략하게 알아보셨고요. 지금부터 차량 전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차량 전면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장 먼저 제네시스 로고가 보이고 있고 하단에는 제네시스를 상징하는 육각형 그릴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어, 이 그릴은 맥시 타입으로 되어 있고 dark chrome이 적용되어 있어서 아주 고급스럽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릴 하단의 범퍼 garnish에도 dark chrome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릴과 이어지는 daylight와 헤드램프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헤드램프 안에 들어가는 이 디테일들은 G 팔십부터 이어져서 이번에 G 칠십에도 적용이 되었습니다. 헤드램프 하단으로는 방향지시등이 들어가 있고 방향지시등 옆으로는 바람구멍이 있습니다. 제네시스 G 칠십 차량의 전면을 전체적으로 살펴봤을 때 같은 패밀리 라인인 G 구십이나 G 팔십 차량을 연상시키면서도 무게감을 빼서 라이트하고 날렵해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차량 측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비율을 봤을 때 보닛이 길고 탑승석을 최대한 뒤로 당긴 게 전형적인 후륜구동의 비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밋밋할 수 있는 측면에 펜더 garnish, 도어 핸들, C필러에 dark chrome을 적용해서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G 칠십 스포츠 차량은 십구 인치 알로이 휠이 적용되어 있고 타이어는 파일럿 스포츠 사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볼 수 없지만 삼 점 삼 터보 trim에는 스포츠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스포츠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노면 상태나 운전 조건에 따라 쇼크업소버가 감쇄력을 변화시켜서 운전자로 하여금 어, 편안한 안정감과 주행감을 느낄 수 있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차량 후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장 먼저 rear lamp가 L자로 들어가 있고 하단에는 방향지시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G 칠십 차량에서 가장 아쉬웠던 부분이 바로 이 방향지시등이었는데, 제네시스 지칠십이면서 방향지시등을 엘이디로 넣지 않았다는 건 개인적으로 좀 많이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하단으로는 머플러가 보이고 있습니다. 삼 점 삼 터보 가솔린은 듀얼 머플러가 적용이 되어 있으며 이 점 영 터보와 이 점 이 디젤은 싱글 트윈 머플러가 적용이 됩니다. 머플러 사이 범퍼 하단에는 디테일이 더 적용이 되어 있고 다크 크롬이 마찬가지로 적용이 되어 있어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G 칠십 차량의 전체적인 디자인을 비교했을 때 후면부가 가장 멋스럽게 잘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이어서 운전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 칠십 차량은 운전석에 앉으면 이 차량의 성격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핸들부터 센터 fascia까지 완벽하게 운전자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센터 fascia에 있는 버튼들은 운전자가 언제든 직관적으로 작동할 수 있는 버튼들이 손쉽게 작동할 수 있게 되어 있고, 특이한 점은 공기청정기 버튼이 있습니다. 기아는 전동식 기아가 적용이 되어 있으며 기아 뒤에는 드라이브 모드를 조절할 수 있는 조그 셔틀이 있습니다. G 칠십 차량 내부를 보시면 제네시스답게 전체적으로 웬만한 부분에는 다 가죽으로 감싸 있습니다. 특히 스포츠 차량답게 빨간색 스티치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어, 내부 시트는 퀼팅 가죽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스포츠 레드 색상으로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G 칠십 삼 점 삼 터보 가솔린의 가장 큰 특징은 십이 점 삼 인치 쓰리디 클러스터가 세계 최초로 적용됐다는 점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쓰리디 클러스터가 어떤지 한번 간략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시동을 걸면 G 칠십이 안으로 들어오고요. 현대자동차에서도 광고했던 것처럼 엣지 모드가 입체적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영상 속에서는 확인하시기가 좀 힘들 수는 있는데, 어, 직접 보시면 좀 더 입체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계기판 하단에는, 어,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어서 운전자의 시선을 인식해서 입체감을 자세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간략하게 G 칠십 차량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개인 사업자를 운영하시는 분이 장기 렌트로 차량을 구매하시면 매달 렌트료에 대해 세금 계산서를 발급받아 일 년에 천만 원까지 비용 처리를 받아 절세 혜택을 누릴 수가 있으며 신용 등급이나 대출 한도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단순한 차량 구매가 아닌 절세 혜택도 누릴 수 있는 장기렌트, 저희 스마트다이렉트카로 문의 주시면 고객님의 상황에 딱 맞는 금융사와 조건으로 설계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스마트다이렉트카 마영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냥.